공천 받으려고 그러는 건지 국회의원 되려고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수정 교수도 덫에 빠진 피해자, 김건희가 덫에 빠진 짐승이라고 했습니까? 덫에 빠진 피해자라고 했습니까? 예.
짐승이라고 해서. <laughs> 네.
아, 덫에 빠진 짐승을 욕할 수 있냐, 뭐 이런 비판할 수 있냐, 그런 발언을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수정 교수님과 뭐 방송을 하고 그동안 굉장히 그리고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답답하고 실망스럽습니다.
예. 저도 많이 했어요. 예. 예.
이수정 교수님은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되시려고 하는 분입니까?
예. 어.
아니면 김건희 여사의 심기를 보장하는 차기 부속실이 만들었을 때 부속실장을 하고 싶은 겁니까? 지금이라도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김건희 여사 집에 몰래 담 타고 들어가가지고 가방 놓고 온 게 아니에요.
그렇지.
사전에 카톡으로 했어요.
사전에 카톡을 했잖아요. 예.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받았고 또 돌려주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그리고 뒤에 또 그 명품백 들고 무슨 가방 같은 거, 백화점 가방 같은 거를 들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또 잡혔어.
자꾸 피해자 코스프레를 말도 안 되는 걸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더군다나 인재 영입으로 차기 국회의원이 하겠다는 분이 이런 말을 하는 거 보면서 이게 지난번에 용산 대통령실이 나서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체제를 진압하고 김건희 여사 말 꺼내지 못하게 하는 게 앞으로 공천에도 이 기준을 적용될 것이라는 신호라고 많은 사람이 해석이 되는데, 이수정 교수님 이 부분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캐치하신 게 아닌가 참
예. 예.
이제 보통
마음이.
아유.
전문가들이 이제 영입돼 가지고 공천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예.
그때를 그 심정을 하나로 표현하면 어떤 표현을 쓰냐면요.
어떤, 예.
가장 인간으로서 그 비루함의 극치를 보입니다. 저는 이수정 교수가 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동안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또는 범죄수사 전문가로서 보였던 어떤 최소한의 상식, 그것 때문에 국민들이 그나마 기대도 하고 또 그렇죠.
예. 최소한의 객관성. 예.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그조차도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비루함을 본인이 느낄 거예요. 왜? 공천이라고 하는 것을 앞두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뭐 그런 것을 하나 지적할 수 있다면 두 번째는요. 이게 이제 윤석열, 한동훈 두 사람 간의 회동 이후에 저는 이 정부 여당의 기본적인 피지가 다 전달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소위 김건희 명품백 관련한 기본 입장은 이거다. 그전에는 뭐였습니까? 몰카 공작. 그다음에 두 번째 총선용 악법. 뭐 이런 것이 기본 틀이었다면 이제는 사과 필요 없다.
덫에 빠진 피해자.
덫에 빠진 피해자다. 이렇게 아예 딱 정리돼서 내려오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이구동성으로 지금 뭐 우리가 봤던 최소한의 상식을 가졌던 사람들조차도 그런 얘기를 이수정 교수처럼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입을 닫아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직접 채점할 때 뭐 당에 대한 기여도나 이런 거 놓고서는 읽기로는 기여도, 그러나 속으로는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말했느냐 안 했느냐를 OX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기야 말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동안 행보를 볼 때.
편들었냐 안 들었느냐.
편들었냐 안 들었느냐.
예.
여사님의 심기에 벗어날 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로 OX가 가려지는 게 아닌가 굉장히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
근데 보통은 총선을 앞두고 중도 확장을 한다고 하면서 중도 확장 전략을 많이 펴면은 본인들과 관련된 이렇게 역아젠다라고 할 수 있죠. 본인들이 반드시 해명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은 거기에 관해서 최소한의 객관성을 보이고 어떤 좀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중도 확장이 되는 쪽으로 우리가 묘사를 해 왔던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거꾸로 지금 집권여당은 가고 있는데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이야기인가? 아니면은 막 가는 건가? 어떻게 보세요?
자신이 있는 게 아니라 막 가는 거죠. 그리고 최고의 가치가 뭐냐?
예. 음.
소위 이른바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를 지켜라.
음.
이 문제에 관한 한 윤한회동을 통해서 윤석열 회동을 통해서 한동훈 회동을 통해서 더 이상 이 문제는 언급하지 않겠다.
음. 그렇지 않으면 공천 못 받는다.
뭐 그런 어떤 최소한의 묵계가 만들어진 거죠.
음.
그리고 이런 묵계에 합의한 순간 앞서 얘기한 중도 확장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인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게 돼 있다.
예.
중도 확장을 하려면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거 때마다 하는 게 뭐냐면 인물 교체를 통해서 뭔가 저런 정도의 인물이라면 내가 지지를 보낼 만해.
그렇지. 음.
두 번째가 뭐냐면 정책 어떤 아젠다거든요. 미래 정책 아젠다거든요.
그렇지.
이 정쟁으로부터 벗어나서 뭔가 저 당이 내세우는 것이 미래를 고민하고 걱정하는 미래 아젠다를 제출하는 걸 통해서 중도의 소구를 하는 거거든요.
예. 음.
근데 이 두 가지는커녕 당장 딱 걸려있는 김건희 여사 리스크라고 하는 이른바 국민적 최대 관심사에 대해서는 함구하는 속에서는 도대체 이 중도적 성향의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윤한홍은 한 발 더 나가서 김정숙, 노무현, 논두렁 시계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 논두렁 시계 관련해서 고인이 되신 노무현 전 대통령을 꼭 이렇게 모욕을 주는 발언이 나오는 저급한 물타기 정치에 대해서 참 통탄이 나온다라고 할까요?
음.
제가 정치부 기자를 하면서도 이렇게 저질 정치가 대놓고 하는 인사들을 참 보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논두렁 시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보면 박연차 게이트로부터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발생이 됐던 내용인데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한 바가 없다라는 것이 지금 대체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인규 전 대검 중수부장도 국정원이 말을 만들어서 언론에 흘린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제 곽상언 변호사가 아무리 정치에 이용하려고 해도 어떻게 이거를 이용할 수 있냐라고 유족의 입장에서 피를 토하는 심경을 밝혔거든요.
음.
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지키기 위해서 고인이 되신 대통령까지 끌어다가 이렇게 저질 정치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군다나 집권 여당에 계시는 분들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지금 돌아가신 지가 언제고 노무현 정부가 끝난 지가 언젠데 그거를 가져옵니까? 그러면은 민주당에서는 전두환 정권을 들고 나와야 되고 박근혜 정부 때의 실정을 지금 들고 나와서 윤석열 정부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나요?
예.
그럼 최소한의 도의를 얘기해야 되는 거고 민생대책을 내놓으라고요. 민생대책을. <laughs>
얼마나 국민을 얕보냐면요.
예.
지금 저걸 선물이라고 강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저런 선물이 어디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면 전 국민들은 90, 100%가 아마 뇌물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것을 선물이라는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이걸 호도하려고 하고 또 그다음에 소위 이른바 노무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를 거론하지 않나 김정은 여사를 거론하는 것은 이걸 완전히 흙탕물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근데 김정숙 여사가 이렇게 사인으로부터 이런 뭐 명품백을 받은 적이 있어요?
사인이 아니죠.
예.
이게 2018년도 프랑스 파리인가요?
예.
그때 국빈 방문했을 때 입었던 명품 재킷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그 샤넬사로부터 받았던 무슨 뭐 브로치인가?
아. 예.
이런 부분인데 이것은 외비 국빈 방문 중에 받은 선물이란 말이에요.
예. 아, 그거는 진짜 선물이네.
그리고 또 실제로 대여했던 옷은 샤넬 옷은 대여했다가 반납을 했고 또 반납한 것에 대해서 그 실제 대여해준 거기에서 우리나라에 기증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그 한글 박물관에 이미 기증돼 있다는 것은 이미 확인된 사실이거든요.
이거는 원래 공개가 다 돼 있었던 것이고 국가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공식적인 건데 김건희 여사가 받은 거는 몰래 사저 옆에 자신의 사무실에서 사실은 몰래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몰카로 찍지 않았으면 알려질 수가 없는
알려질 수가 없죠.
아니 그리고 자꾸 대통령 기록물 얘기를 하는데 직무수행과 관련돼서 생산된 기록물이어야 됩니다.
몰래 받은 거잖아. 예. 그렇지. 예.
김건희 여사가 그 목사님 만난 게 무슨 직무수행이냐. 그럼 이게 공적 활동이나 직무 연관성이나 가장 중요한 거 국가적 보존 가치가.
국가적 보존 가치가 디올백 중에서는 가장 싼 건데 디올백 중에서 제일 비싼 거를 그러면 갖다 놓던지.
그래서 이게 너무 <laughs> 오죽했으면 무슨 칼럼을 봤더니 토리가 웃을 일, 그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토리잖아요.
예. 예.
토리가 웃을 일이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참 아무리 김건희 여사 지키기를 하려고 해도 좀 정도껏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압권은요, 이 디올백 받을 때 김건희 여사의 그 발언을 보세요.
예.
기억하시잖아요. 이걸 자꾸 왜 사오세요? 이건 한두 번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지.
이거 완전히 익숙한 뇌물 받는 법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것이 전 국민들에게 공개된 상황에서 이것을 선물로 강변하고 뭐 대통령 기록물 운운한다는 것은 국민을 얕봐도 아주 우습게 얕보는 거죠.
예. 예. 그 대통령 영부인이 이런, 아니 5급 공무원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5급 공무원의 부인도 이런 거 가져오면 깜짝 놀라면서 이런 거 가져오지 마십시오.
이를 보내버리잖아요.
받는 순간 남편한테, 배우자한테 미칠 영향, 얼마나 걱정한 거예요.
예. 그렇지.
이거 공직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라고 변명할 수도 없어요.
예.
대통령의 대통령.
아니, 대통령, 그리고 검사였잖아, 검사. 검사 부인이었잖아, 지금.
검사들은 능히 그래왔거든요.
아니 그래서 그렇게 억울하면 지금 검찰에 뭐 배당이 됐다라고 하니까 검찰에서 명명백백하게 밝히면 되겠네요.
예. 그렇지.
억울하다.
예.
명명백백하게 밝히시면 되는데 왜 수사도 안 하고 국민권익위도 제대로 안 하냔 말입니다.
예.
여기 피해자라면 피해자가 요구를 해야죠.
빨리 밝히면 되잖아.
이 수사해달라.
그렇지. 그렇지.
수사해서 진위를 좀 가려달라.
예. 예.
이렇게 가야 하는 게 맞죠. 근데 피해자라 그러면서 덮자 뭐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예.
아니 그리고 제가 좀 굉장히 요즘 보도를 보니까 뭐 BBC라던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가 나왔다고 하는데 언론 보도를 보니까 아르헨티나 매체에서도 나오고 지금 뭐 나오고 칠레에서도 나오고 이게 나라 망신이지 뭡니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지금. 한두 곳이 아닙니다. 인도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인도에서. 예. 예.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된 거죠.
이게 대한민국의 피해자고 국민들이 피해자지 왜 자꾸 가방받은 김건희 여사를 피해자라고 주장하는지 이게 특히 국민의힘의 국회의원과 이게 국회의원 예비 후보들이 할 말인지 참.
노무현 재단 홍보를.
TV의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